아주 장난감 천국이야, 장난감 천국. 오늘은 시루의 장난감 상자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제가 맨날 영상으로 고양이 공부를 하는데 고양이는 장난감에 쉽게 질리기 때문에 월화수목금토일 매일매일 다르게 사용하는 장난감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장난감을 먼저 이건데 이거 이름은
엄청 많이 샀어요. 쩐이디스크볼이고
색상은 연두색이랑 주황색이 있는데
오렌지로 샀어요.
그래서 이거를 꺼내보면
오,
짠! 근데 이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는 특징이
봉을 뺄 수 있어. 빼서 이렇게 또 새롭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총 1층, 2층, 3층 각 층마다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분해할 수가
처음에 배송 올 때는 여기 가운데 반반 나눠서 배송이 왔는데 이걸 한번 끼우면 다시 빼기가 어렵더라고요. 잘 못 빼고 있어요. 이거는 딱히 집사들이 안 놀아줘도 되는 고양이 장난감. 그 다음은 캣텀블러 이라는 장난감인데 이거 제 생일 때 친한 친구가 선물해준 거예요.
이거는 나무선인장. 이게 뭐냐면
여기다가 간식이나 사료를 넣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3개씩 이렇게 오뚜기 같은? 내가 한번 시범을 보여주지. 옳지 옳지 옳지. 봐봐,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나왔잖아.
이것도 집사들이 따로 많이 안 놀아줘도
고양이도 혼자 놀 수 있는 장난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것도 이번에 샀어요.
이거는 플라잉 버터플라이.
고양이 장난감 색상 랜덤. 이렇게 나비들이
꽂아요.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자동으로
놀이감인데 돌아갈 수 있어요. 여기 보면 건전지를 꽂는 게 있어서 사이즈는 AAA짜리 하나만 꽂아주면 돼요.
건전지를 꽂으면 되고 내 바닥에 온으로 돌려주면 <laughs> 얘 봐.
온오프에서 지금은 무서워서 잘 안 오는 것 같은데
먼저 탐색할 시간을 주지. <laughs> 펀치.
얘도 펴볼까요? <laughs> 털 바짝 세웠어. 고양이들의 흥미를
끌어내는데 좋은 놀잇감인 것 같아요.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다음으로 꺼낼 거는 마따따비 막대.
고양이들이 좋아한다고. 이게 같이 왔는데 캣그라스 씹는 법도 여기 이렇게 친절하게 이게 나중에 씹어볼 거예요.
씨인가봐요. 알려주셨는데
마따따비 막대를 검색하면 이것도 따로 안 놀아줘도 고양이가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양이 마약 막대라고 그러면서 놀아주고 있어. 다음으로 꺼내볼 거는 꼬물꼬물 뱀 모양 고양이 장난감 핑크색.
사냥놀이 하는 거 열심히 놀아줘야 하는 거.
얘는 그냥 다 가격이 얼마 안 해요.
아주 장난감 천국이야, 장난감 천국.
뱀이다. 그리고 부들부들 막대 5개 색상 랜덤으로 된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4개예요.
제가 먼저 하나 뜯어가지고 놀았거든요.
시루가 약간 자기 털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는지 이거 엄청 좋아해요.
이런 거 되게 금방 네, 한 번에 5개나 줘서.
상하잖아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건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간식으로 보상을 해주는 거라고 해요.
고양이들이 놀이에 놀이 후
왜냐하면 먹으려고 사냥하는 거니까.
실내 간식?
이거 아까 선인장에 있던 거.
끝!